안녕하세요, 만수르 형님.
안녕하세요, 만수르입니다.
<laughs> 예, 예. 형님 오늘 뭐 좋은 일 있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오늘은 아주 좋은 일이 있습니다. 오늘은 예, 아, 지난번에 이제 방송 때 촬영을 했던 어, 촬영도 했던 이제 아파트 단지에서 요청이 왔어요.
네. 네.
이제 거기 이제 총괄 대표가 이제 이제 정식으로 저한테 이제 분양대행 계약서를 하자고 요청이 와가지고 제가 생각을 해보고 한다 했는데 간절하게 부탁을 해서 한번 들어주기로 했어요, 제가.
네. 어우, 다행이네요. 네. <laughs> 아, 그 돈 많은 중국 사장이, 아, 형님을, 어, 아, 예, 예, 예.
예. 꼭 하고 싶다 몇 번을 하길래 제가 그러면 뭐 이 정도 됐으면 한번 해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하기로 했습니다.
오, 예, 예. 아, 아, 네네네. 아, 네네네.
현지 법인으로 돼 있고요.
아, 네.
라오스는 이 법인 도장, 예, 예, 법인 도장이 꼭 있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꼭 있어야죠. 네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谢谢. <laughs> 네.
아, 이제 전체 이제 분양 대행 계약서로 이제 정식으로 요청을 이제 했고, 이 탓루앙 경제특구 안에 있는 이제 모든 거, 앞으로 지어질 거, 여기에 백화점도 지어지고 학교, 이 안에 있는 모든 거를 이제 같이 하는 걸로 해서 이제 백화점 지어지면 백화점 분양하는 거, 지금 뒤에 이제 골프장 공사하고 있으니까 골프장이 이제 조성이 끝나면 골프장에 이제 뭐 운영권 이런 거를 이제 전체를 이제 같이 하는 걸 파트너십으로 정식으로 이제 인정하겠다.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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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파트너십으로?
그래서 탈루앙 경제 특구 안에 있는 모든 이제 그 아파트먼트, 뭐 백화점, 골프장 이게 이제 전부 다 완공이 되면 이제 정식으로 이제 우리하고 파트너십을 해서 분양대행을 같이 하는 걸로 그렇게 승인을 해줄 되겠다 해서 이제 정식 문서는 수수료 이런 이제 이런 게 이제 민감하니까 이런 거 다시 조율 이제 다 했으니까 문서를 이제 오후 두 시에 이제 파일로 보내주면 거기 서명해서 보내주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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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오케이. 네. 어우, 잘 됐네요. 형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여러 이제 구독자님이 이제 이제 언제든 연락하셔서 하시면 또 이제 특별 할인 해준다고 해, 이제 약속을 했으니까 이제 저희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제 오셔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제 그래도 단 뭐 몇 프로라도 할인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생겼고, 요게 전부 다 이제 우리 이제 쏨 덕분입니다.
<laughs> 어우, 승승장구 하시겠네. 예, 예. 네네. 아, 네네네. 네. 네네.
쏨 덕분.
아유, 무슨 말씀.
아유, 우리 사모님을 잘 모시고 <laughs> 또 라오스에서
아유. 네, 아유, 너무 잘 됐네. 아, 앞으로도 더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평생 같이 가요.
네, 평생 같이 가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만수르티비입니다.
네, 오늘 여기 어디예요, 형님?
오늘은 롱비엔 골프장.
아, 롱비엔이 여기가 아, 외국인이 투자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아, 특별 경제구역이죠?
아, 롱비엔 골프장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소유가 가능하고, 예, 여기서도 이제 등기를 해주고, 롱비엔 골프장에 대해서 어떻게 땅을 분양을 받을 것이고 건축을 어느 정도 하는지 예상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음.
그 클럽하우스로 가는 이제 메인 도로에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도 잘 보이고, 또 이제 롱비엔 골프장 안에 전체 있는 것 중에 이쪽이 땅값이 좀 비싸.
그렇죠. 네네. 네. 아, 그렇죠.
예, 이쪽이 땅값이 좀 비싸고,
비싼 데는 이유가 있겠죠?
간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자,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셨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와. 이야. 어머, 여기 바처럼 해놨어. 임대죠.
임대지.
임대도 가능하고. 와, 일단 일 층에는 채광이 끝내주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 이거 뭐, 높이도 한 육, 칠 미터는 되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자마자 왼편에는 이렇게 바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편에는 이렇게 소파가 안락하게 있습니다. 지금 손님들이 주방 겸, 어, 대기실로 쓸 수 있는 데네요.
가라오케 노래방도 설치되어 있고,
오, 그렇구나. 이야, 이거 기계 보니까 티제이 한국 거네요.
네, 한국 노래가 다 있는, 네.
태진. 네, 태진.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깨끗하네요. 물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고, 여기 장점은 어, 방이 두 팀이 한 번에 거주를 할 수 있는 방이 여덟 개.
네네네. 네. 아, 방 여덟 개?
방 여덟 개.
그러면 이 인 일 실이라고 쓴다면 열여섯 명이 한꺼번에 숙식이 가능하겠네요.
이제, 그치, 그치. 응. 두 팀, 세 팀도 가능하고, 보통 이제 풀빌라들이 방이 네 개, 한 팀이나 뭐 일 점 오 팀, 여섯 명 하는 게 거의 최대인데, 여기는 방이 여덟 개에서 뭐 세 팀, 네 팀이 와도 충분히, 충분히 거주도 가능하고, 이제 티업도 여기서는 차로 이동 안 하고 카트로도 다닐 수 있는 골프장 내에서 이제 그런 장점도 있고, 오늘은 이제 전반적인 이제 풀빌라에 대해서 이제 뭐 땅을 구매를 하고 거기 이제 건축을 하고 이런 걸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건데, 그리고 오늘 이제 여기부터 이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건축하고 공사 중인데, 공사 중인데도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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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네. 그렇죠. 아, 그렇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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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렇죠. 형님, 거기도 그러면 한국 분이 짓고 있나요?
거기서 한국분이 짓고 있지.
아, 지금 여기 붐이네요.
이쪽에는 롱비엔 골프장 안에는 한국분들이 풀빌라에 어떠한 뭐 붐이 좀 불어서 굉장히 많이 투자하고도 있고, 굉장히 많이 짓고 있어서 다 지어진 것도 굉장히 많고, 현재 공사 중인 것도 되게 많이.
네. 네. 네네. 어, 그렇죠. 네. 아예 한국 단지가 따로 있고 한국 분들이 모여서 있는 약 이 헥타르 정도 굉장히 큰, 어, 규모의 땅에 지금 한국 분들이 이미 많이 지어 놓으셨고, 이게 돈 냄새가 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laughs> 여기 여기.
<laughs> 여기 뭐 낙원이에요? 와,
그린이 쫙 보여가지고 그냥 앉아만 있어도 앉아만 있어도 너무나 편안한 완전 힐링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와, 진짜 여기 뭐야? 어.
혜택도 많이 있어요.
네네.
여기에 이제 땅을 분양을 받게 되면 비자도 오 년 해주고 또 이제 골프장 할인을 해줄 수 있는 티켓도 나와요.
네. 네. 그렇죠?
예, 골프장 하는 티켓도 이제 평당 계산해서 한 장 내지 좀 점수를 대면 이제 두 장도 나오기 때문에 같이 와서 생활하면서 골프 칠 때도 굉장히 저렴하게, 저렴하게 칠 수 있는 이런 이제 혜택들이 많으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정확히 한 육 미터만 가면 바로 수영장이 있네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침대에 있다가 문 나와서, 야, 너무 깔끔하다. 에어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장도 있고 얼음도 어, 먹을 수 있는, 네. 그 다음에 화장실. 어우, 뭐. 네. 정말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 네.
사실 일 층에서 주무시는 것보다는 이 층에 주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여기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아니면 어, 나이가 많거나 짬이 되는 사람, 뭐, 예?
<laughs> 이기는
이런 사람이, 예, 예.
뭐 그럴 수 있고, 아니면 게임에서 뭐 방을 지정할 수 있는지 이렇게 해도 되고.
그렇죠. 아, 이거 예술이다.
예. 이 층에 올라오면 view가 훨씬 좋고,
네네. 예. 아, 여기 메인, 이 층 메인 룸인데, 오, 여기가 좀 더 크고, 뭐, 다른 집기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뭐라 그러죠? 이, 벌써 이 층 view가, 예, 모든 걸 말해줍니다, 여러분. 아.
여기가 이제 롱비엥 골프장에 제일 먼저 입점한 이제 풀빌라 단지.
예. 음.
여기가, 여기가 지금 한국 분들이 이제 최근에 지금 짓기 시작하고, 지금 그래도 뭐 한 공정률이 한 뭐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어서 한국 사람들 수준은 그래도 안전한 거를 많이 따지는데, 이제 라오스 사람들이 철근 한 개 넣을 거 한국 사람들이 이제 일 점 오 개 두 개 이상 넣어서 이제 안전하고 튼튼하게 짓는 것들이 한국 건축하시는 분들의 그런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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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음, 음, 음. 네. 그렇죠. 아, 뭐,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가보시죠.
한번 가보시죠.
네네.
라오스는 <laughs> 아직도, 아직도 이렇게 해서 이제 세면에 배합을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여기가 이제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제 철근 공사를 하고 있어서 철근을 진짜 많이 넣었다.
네. 네네. 네네.
야, 되게 안전하게 튼튼하게 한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내부적으로 어, 타일 공사까지 다 끝난 상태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제 물이 좀 있으면서 저녁에 노을이 탁 져요.
네네. 음. 네네. 네. 예.
노을이 져서 이제 노을 진 저녁이 굉장히 이제 아름다운.
네. 하, 끝내주겠네요, 진짜. 대단합니다. 와, 진짜 이쁘다.
가격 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그린 쪽에 있는 것보다 이쪽이 조금 더 저렴해요.
네. 네네네.
이쪽이 조금 더 벼-, 저렴하고, 여기는 이제, 어, 한국의 평을 안 쓰고 가로 세로 일 미터, 예, 제곱미터를 쓰기 때문에 제곱미터당 지금 현재 이제 작년에만 해도 뭐 평당 한 뭐 백삼십 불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뭐 한 백오십 불 이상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아, 제곱미터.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것도 외국인이 그쵸? 등기가 가죠?
소유가 가능한, 예, 소유가 가능한.
네.
이게 이제 이쪽에는 이제 골프장에서 살짝 뒤쪽에서 이제 비용적으로 조금 더 저렴하다.
아, 너무 좋다. 어, 좋습니다. 네.
지금 현재로 보면 이제 건축비는 제곱미터당 한 사백 불 정도, 그리고 땅은 제곱미터당 한 백오십 불 정도가 평균이니까, 예, 지금 구독자님들도 한 번쯤, 어, 라오스에다가 뭐 풀빌라 짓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대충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네네. 네. 네네.
내가 한 이백 평 정도 땅을 받았을 때는 이게, 어, 한 백오십 불씩 계산하시고, 건축비는 뭐 평당 이제 오십 평, 육십 평 정도 건축을 하니까 그럼 평당 사백 불 정도 해서 이렇게 대충 예산을 짜셔서, 이제 정확한 거는 그 라오스에 오셔서 현주, 현지에 있는 건축주한테 견적을 받아보셔야 되니까 예상을 대충 그렇게 하시면 음, 뭐 큰 오차 없이 좀 맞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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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네. 네. 조건이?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 한번 보실게요.
아, 네. 형님.
여기가 이제 메인, 메인 이제 주방하고 네, 거실.
네. 네. 네.
이쪽에 이제 좀 분위기 있게 놀 수 있게 이제 노래방이 또 시설이 되겠죠, 여기가.
아, 그러네.
그래서 이제 주방에서 음식을 해서 같이 먹고 이제 저녁에 맥주 한 잔씩 하시면서 이제 노래를 할 수 있고, 이제 네 개.
네네. 네. 네네. 이렇게. 아, 방 네 개.
네.
헤이. 형님, 여기가 뭐 이 층은 어디예요?
이 층은 이제 일 층은 손님들한테 임대해 줄 목적으로 이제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지금 건축을 한 거고, 이 층은 이제 주인이, 주인이 자기 공간을 별도로 해야 손님들하고 안 겹치니까 아예 이 층에다 별도로 따로 건축을 한 거예요.
네. 네네. 음. 그렇죠? 음.
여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 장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하다.
네. 네.
재산 가치도 있지만 이제 골프를 라오스의 제일 좋은 롱비엥 골프장을 저렴하게 칠 수 있는 이런 혜택도 있고, 비자 문제도 일정 부분 해결해주는 이런 문제도 있고, 이제 어, 가격은 이제 메인 도로 쪽으로 갈 거냐 살짝 외곽에 올 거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 그 부분만 구독자님들이 고려하셔가지고, 아, 이번에 그러면 한번 뭐 확인해 봐야지 이렇게 하시면 어, 여기 오셔서 직접 건축주분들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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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렇죠.
건축부님을 직접 소개를 해드리면 건축부 분들하고 충분히 상담하시고 디자인은 어떻게, 뭐 비용은 어떻게, 이런 분들은 직접 두 분들이 말씀을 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런 분들은 그런 부분은 내가 개입할 부분이 아니니까 그것까지 해서 매칭을 해드릴 테니까 믿고 편하게 맡기셔서 언제든지 라오스 놀러 오세요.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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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